네, 드디어 이제 오늘의 마지막 내용이 이거예요. 이 한신대학교 성웅현 교수님이 이제 사업성 심층평가 제도를 방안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내용들을 마지막으로 얘기했는데, 이 내용이 좀 제가 생각하는 그런 내용하고 좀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한 말이 뭐냐면, 앞에서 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앵무새처럼 뭐 기정원이든 중기청에서 얘기했던 얘기들을 별로 특별하게 다르게 없이 그냥 그대로 얘기하고 뭐 서로 잘했다 뭐 칭찬해주고 뭐 그런 내용인데, 이 교수님이 얘기한 거는 조금 달랐어요. 이제 아까 BJ 코테라님 얘기한 것처럼 소기업이나 중기업, 중소기업들이 이제 어떤 사업 과제를 수행할 수 있을 때 그런 기술성 평가라는 부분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사업화 평가에 대한 부분을 좀 동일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이제 그런 방안들을 좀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이제 세부적으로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해 주셨는데, 그 내용을 들었을 때 상당히 좀 저는 좀 동감했어요. 그 사업화에 대한 부분을 너무 강조하면 단기 과제로 3년 안에 이 금액도 작잖아요. 1억에서 3억, 뭐 3억 이내를 가지고 2년 안에 매출을 확대시킬 수 있는 사업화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을 마련하라는 것 자체가 좀 수준이 낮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교수님 강의가 그나마 여기 이 세미나에서는 가장 들을만하고, 이 교수님이 얘기도 참 쉼 없이 바로바로 네, 뭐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참 저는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이 녹음 파일들은 제가 뭐 혹시 저한테 방송 저 홈페이지에 요청하시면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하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거기 하나 더 얘기하면 <clears throat> 모든 사업의 심층평가를 하나요? 모든 사업의 심층평가를 했으면 한다고 제안을 한 거죠. 이 성우현 교수가 7명의 연구원과 함께, 네, 뭐라 그러더라? 4명의 교수하고 3명의, 아, 3명의 교수인가? 4명의 교수인지 3명의 교수하고 연구원하고 같이 이제 뭐 그런 것들 이렇게 해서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대체적으로 좀 그 규모에 맞게 좀 그런 이제 평가를 해야 된다. 그래서 대면 평가만 하는 게 아니라 되도록이면 현장 평가에 대면 평가를 조금 같이 이렇게 접목해서 하는 방향으로 좀 해서, 좀 현실적인 컨설팅 아니지, 평가, 그런 부분을 했으면 한다. 뭐 그런 얘기를 중기청에 제안한 거죠. 이분이 이제 그 연구에 의뢰가 들어와서. 심층 평가. 아, 그래요? 글로벌 전략, 고성장 과제, 시장 창출형 과제. 그리고 이분이 좀 강조했던, 아, 이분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앞에 세미나에서 강조했던 과제, 사업은 시장 창출형, 예, 시장 창출형 그 사업을 조금, 많이 기업들이 활용하기에 좋았다라는 이제 그런 평가를 했어요. 그리고, 많이 바뀐다고 뭐 하긴 매년 바뀌고 있다고 하는데, 뭐 평가를 많이 만들어서 심사위원들 돈 더 주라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아마 이제 좀 교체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예, 그 뭐지? 중소기업 청장이 또 그래가지고, 예, 바뀌면 그 심사위원도 아마 좀 바뀌지 않을까. 이제 좀 이제 아마 해당되시는 분들이 이제 심사위원 분들이 좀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우리 한국기술개발협회 같은 이제 조금 정말 R&D에 대해서 좀 이제 많이 이제 좀 연구하고, 예, 현업에서, 현실에서 이제 좀 많이 이제 실전에서 이제 했던 분들 위주로 조금 이제 바뀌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기존의 심사위원분들은 다 뭐 또 어떤 기관에서 이제 은퇴하거나 이제 뭐 정년퇴직하거나 또는 뭐 여러 번 봤던 뭐 어떤 은행 지점장 관련해서 이제 경력 컨설팅 쌓은 그런 뭐 전문가 분이거나 뭐 이런 분들 위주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가를 좀 많이 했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 사업화로 이어지지 못했다고. 그리고 중기청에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분석을 해본 결과 KED 그 크레탑 거기 자료에 26만 개 정도의 데이터를 분석했더니 약 6, 그 중에서 약 6만여 기업들이 좀 과제 성공에 대한 부분이 이제 도출이 되었다. 그래서 약 한 30 몇 프로, 37%인가 뭐 그 정도가 과제 지원으로 인해서 혜택을 잘 보고 있다. 그래서 이 퍼센트를 선진국형으로 뭐 70%까지 올려야 하지 않나, 뭐 그런 얘기들을 여기서 이제 했어요. 근데 이 교수님 얘기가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방송, 네, 여기까지. 네. 오늘은 특집으로, 네, 이걸 했어요. 네, 그 기술정보진흥원에서 한 R&D 혁신 세미나. 네. <laughs> 네. BJ 코테라님 요청하세요. 제가 그 방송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네, 방송 파일 한번 보시면, 네, 아, 보신단다. 들으면 조금, 네. 심층평가 제도 방안, 내용 봐봐야 뭐, 네, 잡다한 설명들 나와 있어서 이런 것들은 직접 하실 때 보시는 게 좋아요. 미리 뭐 보셔봐야, 네, 별 도움 안 돼요. 그리고 직접 가서 이런 발표에는 참여해서 이렇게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니까요. 네. 오늘 방송은, 네, 이 특집으로, 네, 이 설명회 세미나에 관련된 내용들 한번, 네, 했어요. 그래서 포인트가 첫 번째, 기업가 정신, 두 번째, 수출기업과 중견기업의 지원을 많이 이제 앞으로 할 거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업화에 대한 부분에 대한 평가를 많이 할 거다. 그 사업화가 결국은 매출과 R&D 투자 비율이 되겠습니다.
뭘 보여줘요? 네. 네, 그럼 오늘 방송, 네, 여기까지, 네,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무리 음악, 네, 틀어봐야지. 오늘 마무리 음악, 지난번에 마무리 음악을 안 틀었어. 네. <laughs> 뭘 안 보여줘요. 네. 아, 이 내용. 아, 이게 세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보셔봐야 좀, 네. 급방송 아닌데. 급방송 아닌데. 오늘 방송, 오늘도 1시간, 네. 1시간 했어요. 그래도, 네. 아, 오늘 다른 거 준비를 못했어요. 이제 이번 주 뉴스 뭐 이런 것 좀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못했어요. 네. 화장실 안 급합니다. 네. 뭐 더 질문할 거 있어요? 네. 아침 방송이라, 네. 많이, 네. 좀, 네. 이런 뭐 심각한 이야기 많이 들어봐야, 네. 그리고 10시에 사람들이 머리가 가장 뭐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하는 시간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같이 들으시면서 이 시간에, 이런 어려운 이제 정책자금 관련된 이런 얘기를 들으셨기 때문에 아마 점심시간에 밥맛이 좋을 거예요. 네. <laughs> 리뷰? 리뷰 했잖아요. 다시 또 해요? 네, 리뷰. 이 세미나에 가시면, 네, 주차비 공짜, 그리고 밥을 만약에 주면 식사 시간이 만약에 이제 배정되면, 식사비도 공짜. 특히 그리고 식사는 보통 아침을 잘 주고요. 그 다음에 하반기 갈수록 이런 거 설명회나 세미나 하면 저녁을 잘 줘요. 지난번에도 그 글로벌 뭐 혁신과제인가 뭐 할 때 설명회 할 때 저녁 줬어요. 근데 그거 못 갔지. 오늘의 내용 정리하자면 이 세미나 내용 정리할게. 포인트가 세 가지예요. 첫 번째가 기업가 정신. 기업가 정신은 뭐다? 사람이다. 사람이 중요하다. 사람을 키우고 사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그 기업가 정신이 있는 대표들이 좀 많아져야 우리나라 기업들이 성장하고 앞으로 4만 불로 갈 수 있다. 우리나라 그 GDP, 1인당 GDP 4만 불로 넘어갈 수 있다. 두 번째, 앞으로 기정원에서는 수출기업과 중견기업 쪽으로 지원을 조금 더 확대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 그게 두 번째. 그래서 기업을 조금 구분하는 것을 얘기를 차단막이라고 하는데, 창업기업, 혁신형 기업, 그 다음 중견기업, 요렇게 이제 좀 세분화해서 분할해서 이제 지원을 할 거다. 그 다음 세 번째가 사업화. 사업화에 대한 방안이 평점이 좋아야 된다. 그 사업화 방안의 평점의 내용은 두 가지. 매출액 추이와 그러니까 과제를 했을 때의 매출액이 그 다음에 잘 나와야지만 그 기업을 계속해서 R&D 사업에 참여를 시켜주겠다. 선정된다. 뭐 그런 내용. 그래서 거기다 부가적으로 매출액 대비 그 이제 기술 개발 과제, 아니 기술 개발에 이제 지원한, 아니 사용한 이제 R&D 비율이 높은 기업을 지원해 주겠다. 뭐 그런 내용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떻게 정신, 아니 정신이 난다. 정리가 좀 되세요? 네. 네. 제가 정신이 이상해요? 네. 약간 제가 국어를 좀 잘 못하니까 여러분들 좀 잘, 네, 알아서 잘 각자 정리해서, 네, 이해하세요. 네. 그럼 오늘 방송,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 네. 이게 끝이에요. 네. 그림 이게 끝이에요. 다음 없어요. 세부 내용은 되게 복잡하고 혼란스러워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네, 혼란이 와요. 그러면. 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네. 그럼 다음 주에 봐요. 바이바이.